오늘의 게임 이거 할 겁니다. 괜찮으려나 모르겠네. 평가가 안 좋아서. 어, 모델 여자가 매우 예쁘고 어, 디테일이 좋다. Body movement가 good이다. <laughs>
그러니까 이 리뷰 대충 훑어보니까 자유도도 컨텐츠도 게임 구성도 다 애매하고 어설프고 광원 눈 아프고 쓰리디 멀미 심하답니다.
야, body movement가 쩐대잖아. 그건 봐야지. <laughs> 쓰레기 게임!
썼는데 모르겠으면 일단
개쓰레기! 자, 오늘의 게임은 건물주의 삶으로 이쁜 여자들과 함께 사는 에, 투게더 비앤비. 약간 에어비앤비 이런 거랑 비슷한 건가? 비앤비가 뭐의 약자인지 모르겠네.
연두님 눈이 안 부셔서 안구 정화하려고.
아, 크레이지 아케이드야? <laughs>
Do you know Max?
맥스 아니야? 내 이름은 제임스야. 맥스는 내 형인데?
오늘 연교수님 강림 가능한 건가요?
무슨 일인데? 어, 신이시여.
Your brother went out and haven't returned since then.
헉, 사라졌어.
He didn't.
오빠가 건물주였네. 오빠가 건물주였고 거기 숙박하고 있는 세 명이 있는데 지금 음식 다 떨어지니까 구해달래.
비비는 배드스브레이크 패스.
You're Max's brother, right?
맥스 오빠죠?
Oh, oh, wait a moment.
잠깐 기다려요. 얘는 얘 이름은 누구지?
Oh goodness, he's cute.
어, 나 뭐야, 대놓고 대놓고 귀엽다는데?
Max.
맥스보다 잘생겼어. 내가 이겼지. 네 개 했나 보네. 여기
Here, let's take a picture.
애들이 왜 팔을 흔드는 게 아니라 상체를 흔들면서 뛰댕기니.
사진 찍자고? 남주 보자. 어, 야, 금, 금방 남해, 금방 남.
오우야.
남주, 남주 모델링 대충 했어. 야, 그 전까지 달려지는, 달리는 것도 안 되던. 우와, 미친. 야, 이거 완전 하렘을 찍고 있었고. 마사지, 마사지 관리하는 데가 있어. 오메! 이 겁 나오는 거! 자, 와, 여기서 대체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? 개부럽다. 자, 수갑, 어, 저 수갑, 수갑 있었다고?
나왔으니 이제 화면 중앙.
진짜네? 수갑 뭐야, 수갑, <laughs> 수갑. 테이프, 테이프 왜 있어? 무서워! 뭐야, 대체 뭐가 있었냐고.
주인공이 맥스인 척 하고 있는 거 아니야.
나나.
딱 범죄 일어나기 좋은 날씨구만.
Oh no, I'm a little busy now.
바빠. 잠깐만. 그랬으면서,
I'm busy. Not now.
맥스랑은 친하게 지냈으면서 왜 어째서 나랑은 거리 두냐? <laughs> 총 들고 막 그러다. 아, 진짜 맞다. 얘는 누구야, 너는? 뭐지, 금태남. 여기 금태남이 몇 명이야, 대체?
You must be the landlord. I'm Mark.
나 landlord 아니거든?
And I paid online already.
이미 온라인으로 돈 냈대.
공략 대상이 늘었다.
아, 뭐야, 쟤도 공략 대상이냐고. 아까 한번 뭐 하나 구경이나 해보자. <laughs> 마크? 마크! 일정하고서 잡고 하면 뭔가 달라질 것 같아. 이런 류 게임들은 항상 그렇더라고. 자, 다음날. 어, 왔다. 역시, 역시, 역시. 아, 뭐야, 마크! <laughs> 아, 싫다고! <laughs> 마크도 공략 대상이었나봐. 어떤 남자가 로비로 전화하는데 너의 오빠를 본 것 같다고 얘기하더라. 한번 확인해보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
서 런했다는 거지.
그 마크 수상한데? 갔다 온 사이 이거 여자애들 다 함락시키는 거 아니야? 가자! 잠깐만. 아! 아, 잠깐만. 진짜 죽겠다. 잠깐만. 아니, 돌 같은 것 때문에 이게 막 너무 재밌을 것 같네. 아, 돌은 대체 왜 넣은 거야, 이런 데다가. 야! 아, 이런 똥게임들 문제점이 <laughs> 꼭 이런다니까요. 그래서 굴러오게 하면 됩니다. 아! 개새끼! 야, 이 개새끼야! 저 뭐야? 궁뎅이 존나 단단해. 뒤지질 않아, 저거. 오케이, 뒤졌다. <laughs> 있다, 있다. Main story line 오스, early access는 여기서 끝이라고? <laughs> 일단은 early access 뭐, 소, 여, 여기가 끝이고 이제 호감도장만 해서 스토리 라인이 좀 더 있대. 그러면은 에릭 스토어 가서 선물 오지게 해주자. 아이, 미친. <laughs> 개새끼들아. 아니야, 아니야. 호감도 올려서 봐야지. 이렇게만 봤을 땐 진짜 개똥게임이네요, 진짜. 갱생의 여지가 많이 필요한.
버그나 깔았다 키키키으.
어우, 비싸다. 체크아웃. 일단 다 사봐. 일단 사보고 공략해봐. 가지고 하는 거 봐.
야겜의 진심인 스트리머. 역시 교수님이십니다.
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<laughs> 알면서 Oh my god. 아, 걸렸어. 아, 걸리면 안 되네. 아, 수영장. 어머! <laughs> 야, 근데 아, 비 오는 날에 수영하네. 자, 이러면 이제 얘한테 키링을 오지게 선물해봅시다.
Thank you so much.
아, 미친! <laughs> 어떤 거 안 돼. 어떤 거 안 돼. 게임 왜 이렇게 쓸데없이 현실적이야! <laughs> 왠지 봤던 것 같긴 하지만, 자, 이제 하나하나씩 줘봅시다.
Thanks.
<laughs> 야, 뭐야! 야, 사람 얼굴은 보고 말해야지, 마! 야! 야, 씹지 마! 이번엔 이거, 이거, 이거. 지금 호감도 칠 올렸거든?
Thank you so much.
진짜, 어우, 예뻐, 예뻐. 이, <laughs> 진짜 바로 튄다? 야! 저기요! <laughs> 저거 표정 봐, 표정 봐라. 뭔 표정이니, 그거? <laughs>
Thanks.
아, 아니 뭐야! <laughs> 자, 그럼 이제 와인 tasting. 오, 얘한테 와인을 추천해줄 수 있어. 아, 이거를 막 취할 때까지 먹이는 건가 봐. <laughs>
Mmm. So sweet. <laughs> If you die one day, what am I going to do?
아이고야. 갑자기 헛소리. 어, 운다. <laughs> 취했다, 취했다. 왜? 뭐야? 죽었어! <laughs> 죽었어! 여러분, 죽었다고요. 아니, 저,
이겜 앤드 컨텐츠 보신 거 축하드립니다.
아, 근데 또 팍 쓰러지길래 <laughs> 죽은 줄 알았잖아. 시체 숨겨, <laughs> 빨리. 아, 난 그저 형을 구하러 왔을 뿐인데.
내 차례인가?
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이러 끝이야. <laughs>
Oh no, I'm a little busy now. Can't accompany you.
어제 쓰러진 거 생각나서 그런가 보네.
저거 돌침대야.
그치? 어제 쓰러졌던 거 생각나고 부끄러워갖고 야 들어오지 마 이러는 거지. 아, 아이고, <laughs> 화장실, 화장실. 미안하다. 언제 화장실 갔대?
저기에 뭔가 참고로 남캐도 호감도 올려서 취하게 만드는 거 가능합니다.
아, 미친. 으악! 어째서 아는 건데. 먹을, 아, 먹을거리 사주면 오르나 설마? 존나 비싸네. <laughs> 무슨 싸, 샌드위치 하나에 삼십만 원이야? 아, 초콜릿으로 호감도를 한번 올려봅시다. <laughs> 들었어. 야, 간다. <laughs> 가자.
Oh, thank you.
호감도 오른다. 도망가는데? 도망가는데? 야! 야, 마! 도망가! 야, 공략하기 거부하는디! <laughs> 버그 걸렸어! <laughs> 잠깐만. 아직은 뭔가 없는, 뭔가 토대만 만들고 말아버린 똥게임인 것 같아. 나였으면, 나 스토리 작가로 넣어주면 개재밌게 만들 수 있는데. 진짜 나, 나 껴주기만 하면 내 진짜 최고의 <laughs> 스토리를 만들어줄 수 있어. 음식이나 사서 호감도나 올려봅시다. 막스랑 이런 애들.
엠게임 스토리랑 이 게임이랑 수준이 비슷한 거 같은데요.
으악! 아! 아! 으아! 아, 방금, 방금 뭘 본 거예요? <laughs> 없어. 어, 어, 어. 마크 씻는다, 마크 씻는다. <laughs> 마크한테 들켜보자고?
돈대버인가요?
그럴까? 마크한테 한번 들켜볼까? 어머! 이러지 않을까? 어머. 아! 마크? <laughs> 마크. 마크 무서워. 이거, 이거, 안 마주치나? 마크! 날 바라봐줘, 날. 날 바라보란 말이야. 마크! 콘투 스토리가 아니야.
마크! 마크, 어째서 날 바라봐주지 않는 거지? 마크. 마크, 날 봐! 날! 날, 잠깐만. 안 돼! 아, 아! 아니, 뭐, 뭐 하는 거야? 뭐지, 실은, 실은 어필, 어필 중인 건가? <laughs> 어, 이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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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!
Oh.
이거다! <laughs> 이거다! 아, 너무,
Mmm. Tasty.
어, 무서워. 으아! 홀드, 저기 하트 있는 거 굉장히 거슬려. <laughs> 이 평등, 평등한 게임이죠. 어우, 부담스러워. 공주님 안기라니. 아.
오, 멋진 남자 야라나이타.
<laughs> 죽였어. 연두가 죽였어. 마크! 나 부시고 폭사하자. 나